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이유있는 리액션 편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정말 댓글로 좀 계속 남겨주시고 있고 정말 기대하고 기대하던 그들이 왔다.
아, 뜨겁습니다. 뜨겁습니다.
나 너무 기다렸잖아.
채널에 또 많은 또 관심을 주셨던 투바투 제목은 Good Boy Gone
Good boy gone bad.
Gone bad.
좋은 친구 가고 나쁜 친구 왔다.
나쁘지?
직역을 하면 그렇지만
<laughs> 아, 직역.
그렇네.
저희가 하는 건 정말 영어는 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댓글로 제목의 뜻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.
근데 연결이 될 수도 있지만 이제 우리가 트레일러라던가 뭐 teasing이라던가 이런 것들 안 봤던 게 있잖아.
그쵸.
그거가 중간에 또 연결이 됐을 수도 있고.
아, 그거 보고 싶은데 꿈의 장이었나? 그것처럼 이렇게 스토리 길게 이렇게 뺀 10분짜리 영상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.
아, 되게 막 영화같이.
예. 아, 근데 아쉽게도 그거는 제가 못 찾아봐.
아직 업데이트된 게 없구나.
예, 못 봤어요.
아직은.
예.
자, 그럼 오늘 또 TXT 이제 리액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! 또 어떤 최신 기술이
아, 오랜만에 보는 빅히트 로고.
오,
태연님이죠?
버려졌어.
오,
오. 저 위에 눈 뭐야?
오, 블랙 섹시.
오.
다들 좀 뭔가 화나 있네요?
어, 맞아요, 맞아요.
어?
오,
오, 오. 눈으로 쏙쏙쏙.
눈,
빅히트 뮤직비디오에 눈이 많이 나오잖아.
그쵸.
눈이.
눈은 곧 세계고 우주다.
우주를 의미하는 거야? 유니버스를 뜻하는 건가?
예, 눈 안에 모든 게 담겨있다라는 컨셉이 가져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
빠지는 포인트가 굉장히 획기적이었어.
어, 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눈 하면은 또 아마 우리가 많이 봤던 그 odd-eye가
네, 그쵸.
고향
고양이의 눈이 아닐까.
고양이의 눈. 눈과 지켜본다.
감시하는.
아, 근데 특이하게 그 꽃을 태우면서 눈으로 싹 들어갔단 말이에요.
감시한다. 꽃이 나온다는 거는 꽃말을 의미하는 경우가 좀 많아.
꽃말?
꽃말을 의미하는 경우들이 좀 많을 거야.
콩가 그런 거지 않았어?
정확히 모르지. 하지만 그런 게 있을 거야. 근데 확실히 좀 빡세다.
오.
되게 슬퍼 보인다.
뭐 약간
어?
사진?
오.
차버리고.
정신없이 엄청나게 빠른 컷 구성이.
네.
그리고 아까 중간에 안무 나올 때 약간 좀 저 뭐야 그 무덤?
묘지.
근데 이게 제가 오버하는 걸 수도 있는데 이미지들이 공중전화 부스나 터널 같은 곳이나 욕조나 이런 게,
음.
방탄소년단?
예, 거기서 나왔던 그 느낌들이 살짝 이렇게 비슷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.
오.
그 RM, 에?
오버하는 거야. 오버하는 거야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랫님 그 전화 박스.
나는 이렇게 오버를 많이 해. 그 부스.
그러니까 또 그런 게 있네. 아까 그 밖에 야외에 있었던 저거 샵 같은 것도 있었잖아.
예,
예, 샵 같은 것도
그때 누구지?
예, 예.
있었고.
슈가님이었나? 그 불태웠던 거?
슈가님. 예, 예.
그 다음에 그 터널, 그 차 막혔던데.
예, 런이었나? 그 화양연화 거기서 막 멤버들 안 보이는데 차들 이렇게 막 막혀 있어가지고, 그 장면도 있었고.
런.
그 다음에 그래피티 하는 그 있죠?
그지, 그지.
어,
그래피티 하면은 이제 빈님과 RM님이 또 하다가 경찰에게 붙잡혔던 그거 화양연화 다 기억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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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
<laughs> 근데 뭔가 비슷한 그림이 요 안에 의도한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는데 혹시 들어있다?
그게 세계관이 약간 좀 연결이 된다라는 뭐 그런 댓글 봤던 것 같기는 했었어.
멀티버스인가요, 그러면?
멀티버스.
또 요즘 또 닥터 형이 또 대혼돈에
대혼돈의 멀티버스.
<laughs>
그럴 수도 있겠다. 근데 그럴 수도.
예, 예.
아, 꽃도 나왔네.
예, 꽃도 나와.
진님이 꽃 태우잖아.
예.
음.
오버하는 건가? 모르겠네. 욕조.
욕조.
오,
어우.
확실히 묘지 많네.
오.
오.
아,
야. 뭘 밟은 거냐?
뭘 밟았어? Good boy 같은데, 이 부분이?
누가 죽은 건가?
그런 어떤 good boy들이 가는 건가요?
어우, 야, 멋있다, 이거. 오.
오.
아주 좋아. 어우, 꽃.
오, 꽃이 근데 다 달랐어요.
색깔이.
죽꽃.
죽고 부활한 느낌이야.
예.
<laughs> 죽은 건지 뭔지 모르겠지.
<laughs>
하여튼 부활한 느낌이 좀 있었어.
뱀파이어가 부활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.
음. 오, 눈.
오. 와, 멋있다.
오, 뒤로 뒤로.
오, 야, 저 눈 너무 멋있는데?
오.
와, 씨. 내가 담궈진 것 같아.
아, 아까 저 어딨냐, 편집. 그리고 이거.
오, 뭐야?
오.
또 들어갔네?
내가 항상 얘기했던 그 변태 편집이라는
1프레임 편집.
1프레임.
그 한 프레임 편집. 그러니까 이런 거.
네.
이런 게 사실 영상으로 따지면 한 프레임을 건드린 거잖아.
네.
티 안 나는 거. 근데 그게 모이면 티가 나. 그게 지금 이런 거지.
오.
오.
이런 것도 보면은, 와, 그러니까 이런 게 진짜 편집 감독님이 진짜 센스가 진짜 엄청난 거 아니야? 오, 이런 거.
오, 그래. 오.
이거 보니까 또 우리 예전에 그 화양연화에서 저거 병동에서 씨랑 제이홉님이 약간 손잡았을 때
지민 씨랑, 예.
맞죠.
그런 효과들. 아니면 이런 편집을 좋아하시는 걸 수도 있어.
아, 그냥 한 프레임.
편집 감독님의 어떤 스타일로.
이건 진짜 색감을 아예 그 조정을 해서 만든 거죠.
후반에서 그냥 반전시킨 거지, 컬러를.
예. 예. 일부러.
그냥 가도 사실 모르잖아.
그쵸.
저 곰돌이였네요, 저게?
서 있을 때?
어, 어.
왜 곰돌이 또 뭐 있어?
처음에 쓰레기 봉지 들고 갔던 게 곰돌이인 것?
아, 였다고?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나는 시신이 아니었구나.
사람이 넣으면 갑자기 19세가 돼버리니까 곰돌이를 넣은 거.
아, 그래서 순수함을 넣었던 거 아닐까?
아.
아이를, 아, 근데 아까 방탄소년단 얘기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계속 그렇게 듣고 보니까 아, 몇 개가 또 이렇게 연결되는 것 같기도 하고 막
어.
아니, 오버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?
그거예요. 아이, 나도 생각했는데 차마 얘기는 못했지. 그러니까 오버하는 것 같아가지고 얘기는 못했는데 약간 또 있네.
예, 예. 겉으로 봐서는 뭔가 연인에게 상처받은 그 남자의 이런 나쁜 남자로 돌변하는 느낌의 뮤비로도 볼 수 있겠지만 그 안에 이런 요소들이 숨겨져 있는 건 아닐까.
아,
멀티버스처럼 컨셉을 잡으면 거면 소름 돋을 거야. 멀티버스라는 큰 세계관을 잡고 있었다면.
음.
소감. TX를 좀 오랜만에 봤잖아.
네.
오랜만에.
아, 오랜만에 본 만큼 오랜만에 두들겨 맞았다.
아, 맞았다.
아, 비트도 그렇고, 그러니까 노래도 그렇고, 아까 정신없는 컷 구성이라 하지 않으셨습니까? 그것처럼 정말 그냥 정신없이 그냥 두들겨 맞은 느낌? 근데 그 안에서 눈이 너무 즐거웠어요. 내가 뭘 봤지 느낌이 아니라 비트에 맞게 같이 두들겨주는 약간 안마를 시원하게 받는 듯한 느낌?
화제도 이제 안 말하는 표현법까지도 하기 전에 이렇게 다 준비하는 거야?
아, <laughs> 굉장히 다채로웠다. 네, 전 여기까지.
저는 확실히 딱 포인트가 보였어요. 반전으로 이렇게 순수했던 나를 버리고 뭔가 독해지겠다라는 게 딱 보이는 뮤비여가지고 이전에 세계관을 생각하면서 머리 아팠던 것보다는 확실히 명쾌하게 지금 이제 변할 거다라는 걸 딱 보여준 뮤비 같았고, 근데 세부적으로 들어갔을 때 그 안에 세계관의 힌트들을 넣지 않았을까. 그리고 이 뮤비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의상들이 아니었나.
의상.
뭔가 그 섹시한 그 블랙을 제대로 가져갔다. 반할 뻔?
뻔이에요?
아, 전 이성에서.
<laughs>
그러니까 의상도 아까 보면은 개인적으로는 나는 옛날에 봤었던 마이클 잭슨 뮤직비디오에서, 아, 제목이 또 까먹었네.
아,
제목이 뭐였지?
스릴러.
음.
스릴러 뮤직비디오가 그때 당시 나와서 굉장히 화제가 굉장히 많았던 뮤직비디오인데 저거 무덤 쪽에서 간지를 느꼈어. 왜냐 그 스릴러도 약간 무덤 같은 데가 좀 베이스가 되고 죽은 사람들이 이렇게 막 살아나서 막 춤을 추거든.
맞아요.
이게 막 분장을 해. 근데 거기서 느껴지는 참신한 그런 비주얼이 있지 않았나. 무엇보다 가장 큰 비주얼은 뒤에 있었던 눈이었지.
어, 맞아요. 눈.
아, 그러니까 또 눈이라고 하니까 또 예전에 또 저기 <laughs> 손 저거 조각상.
아, 그 페이클럽에서.
백클럽.
엑조디아 마냥 <laughs> 보이는 거 아니야? 아, 너가 얘기를 해보니까 이게 하나 포커스가 계속 이렇게 가는 것 같아.
<laughs> 근데 저것도 만들었겠죠? 눈도.
나는 그 당연히 눈은 합성이겠지만 그 안에 도는 거는 이 조각상은 만들었을 것 같아.
네. 와, 그걸 어떻게 만들지?
그러니까 그 정도의 스케일들을 항상 보여줬으니까 당연히 만들었지 않았을까? 만들든 뭐 3D를 넣든 뭐래든 뭐 어찌됐건 자본력은 계속 있어야 되는 작업인 거니까.
그쵸.
아, 계속 눈을 높여주면 안 되는데 항상 높여주더라고. 이게 제작자들 입장에서 굉장히 부담스러운 작업물들이거든. 우리도 이런 거 봐봐. 계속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잖아. <laughs> 그러니까 네.
아니, 저기 눈 하나만 좀 만들어주면 안 돼요?
그래서 거기 가서 하세요.
<laughs> 음.
<laughs> 하여튼 눈과 귀가 즐거운 작품이지 않았나.
아, 너무 좋았습니다.
가장 좋았던 거는 이 정신없이 비트가 쪼개졌다라는 거는 그 다양한 비트를 영상으로 표현을 해주려는 편집감이 너무 잘 보였어.
음.
아까 뭐 다다다다다다 1프레임 편집들 자체도 사실 편집감 때문에 그렇게 한 것 같거든.
음.
그러니까 그런 포인트가 너무 잘 드러난 영상. 편집뿐만 아니라 촬영에서 털어주는 거와 조명에서 라이팅을 맞춰주는 것도 편집감을 맞추기 위해서 한 것 같아서 그 전반적인 조화가 너무 잘 맞은 것 같아.
음.
또 보는 재미도 있지만 또 해석할 여지를 줄 수 있는 이 어떤 스토리 라인들이 있는 게 너무 좋다는 거야.
음.
다음이 기대되고 그렇습니다. 자, 하여튼 오늘 또 오랜만에 TXT의 뮤직비디오로 인사를 드렸고요. 항상 하는 또 뻔한 멘트일 수도 있지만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저희의 큰 힘이 됩니다. 또 최근 들어서 이제 구독률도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데 또 이제 저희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고, 저희가 했던 얘기들은 저희가 뭐 해석을 한 게 아니고 그냥 각자 개인적인 견해다 보니까 저희들이 잘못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들도 있고 새로운 정보들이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. 안녕.